그래서 보의 분류입니다. 어, 지난번에 이게 시험 한번 나왔었는데요. 일 교시 용어로 가면 지난번에 일 교시 용어에 가동보와 고정보가 시험 문제 났었어요. 예, 그래서 가동보와 고정보가 나더라도 개요에는 취분, 방가, 고봉, 취분, 이게 분인데, 야, 이거 분자를 어떻게 보로 썼을까, 이거. 이 김 선생 이거 태다가리가 이거 취분, 방가, 고복, 직경굴 맞죠? 취수보, 분류보, 방조보, 가동보, 고정보, 복합보, 직은 뭐죠? 직선형, 경사형, 굴절형, 그죠? 예, 취분방가, 고봉, 직경굴. 이거 지난번에 나왔잖아요, 형제가. 예, 근데 취분, 그, 그래서 취수보는 <clears throat> 용수를, 근데 분류보는 홍수조절, 방조보는 감조 구간의 설치, 그 다음에 수위조절보, 이런 게 있죠. 예. 그 다음에 기능상으로 구분할, 구조적 기능이나 기능상으로 분류하라면 가동보와 고정보가 있다. 고정보는 수문이 없다. 소하천에 설치한다. 가동보는 수문이 있다. 대하천에 설치한다. 하천폭이 넓은 데 설치한다. 요거는. 그죠? 가동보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평면 현상에 의한 분류는요. 평면 현상으로 보면 직선형, 유수방향의 직선형, 경사형, 굴절형, 원형형. 아까 얘기했던 하상 유지시설이 봄이다. 맞죠? 예, 그러니까 하상 유지, 유지시설이라면은, 아, 이거 보로 쓰면 되겠구나. 이걸 염두에 두세요. 예, 그래서 아까 거기에서도 직경굴원이 있었죠. 예, 직, 경, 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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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기억나죠? 예, 직경굴월. 따라 직경굴원. 직경굴원. 네, 넘어가시고.